아, 네, 반갑습니다. 어, 이름만 대면 이 자리에 있어도 충분한데, 그죠? 전지현입니다. 네. 네, 지나가시는 분들 깜짝 놀라실 텐데, 제가 전지현입니다. 네. 얼마 전에 돌아가신 어, 신경림 선생님의 그 시를 하나 준비해 주셔서 낭송을 하겠습니다. 새벽은 아우성 속에서만, 신경림. 새벽은 어둠 속에서 태어난다. 길고 오랜 비바람 속에서 태어나고 백날 백밤 온 세상을 뒤덮는 진눈깨비 속에서 태어난다. 새벽은 어둠을 몰아내는 싸움 속에서 태어난다. 비바람을 야윈 어깨로 막는 안간힘 속에서 태어나고 진눈깨비 맹가슴으로 받는 흐느낌 속에서 태어난다. 새벽은 아우성 속에서만 박는다. 어둠을 영원히 몰아내리라. 굳은 다짐 속에서만 박는다. 비바람 진눈깨비 다시 못 오리라. 힘껏 낀 어깨동무 속에서만 박는다. 다람쥐도 풀벌레도 산짐승도 늙고 병든 나무꾼도 장꾼도 아직 잠에서 깨지 않은 사람들도 모두 하나로 어깨 동무를 하고 크고 높이 외치는 아우성 속에서만 박는다. 네, 아, 심사위원님들 벌써 심사 끝났습니까? <laughs> 네, 네, 어, 짧게 결의의 말씀을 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저도 우리 서비스 노동자들의 우리 모여있는 이 자리에서 최저임금 위원으로서 결의를 밝히진 시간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최저임금 협상은 국민의 임금 기준이 됩니다. 아까도 얘기가 나왔지만 최저임금이 인상이 되면 산재도 실업급여도 그리고 공무원 임금도 각종 공무직의 모든 임금 또한 기준이 됩니다. 헌법 삼십이 조 일 항 모든 국민은 국민의 권리를 가진다. 사회적, 경제적 방법으로 근로자의 고용촉진, 고용증진과 적정임금의 보장에 노력하여야 한다.
이렇게 헌법이 써져 있습니다. 헌법에 보장된 내용으로 최저임금은 결정이 지어져야 할 것이고 최저임금 협상은 이루어져야 합니다. 대통령은 오월 십사일 민생토론회에서 플랫폼 종사자, 프리랜서, 배달라이더, 웹툰 작가 등 특수 형태 근로자 및 플랫폼 종사자도 근로자로 인식해야 한다. 법적 보호 조치를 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이들은 자신의 노동을 판매해 그 대가를 받고 있는데 특정 사업주가 없다 뿐이지 노동자인 것이 틀림없다 라고 노동자로 인정해야 한다고 윤석열 대통령이 주장을 했습니다. 최저임금위원회는 대통령이 주문한 대로 논의를 해야 할 것입니다. 예. 임금협상에 들어가는 저희 노동자를 대표해서 들어가는 저희들은 우리 노동조합에 소속되어 있는 노동조합 조합원들만을 위한 임금협상이 아니라 전 국민의 임금협상이라는 마음으로 정말 우리가 최소한의 생계가 생활이 보장이 될 수 있는 임금 인상, 모든 국민이 다 적용받을 수 있는 임금, 사람에게 절대 차별이 없는 임금 인상이 될 수 있도록 더 결의를 높여 각오를 다지고 임하겠습니다. 투쟁!